자, 몰. 몰 들어가기 전에 어, 초등학교 갓 들어가는 재균이가 저한테 이렇게 물었어요. 로봇 태권브이는 어떻게 세요? 그러더라고요. 어? 사람은 몇 명, 몇 명 이렇게 세는데 자동차하고 같은 기계니까 우리 로봇 태권브이는 몇 대라고 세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냥 합의를 봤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어, 지금 단위라는 개념이 생긴 거예요. 그죠? 단위라는 것은 굉장히 생활에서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통일이 되고 그리고 의사소통이 돼야만 서로 정확하게 의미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활 속에서 아마 여러분들 교재에도 그런 얘기가 나올 거예요. 연필 열두 개 주세요. 연필 하나 주세요. 하지 말고 우리 차라리 통으로 사죠. 어떻게? 연필 몇 타스 이런 식으로요. 그림 볼까요? 자, 연필 열두 개는 우리가 한꺼번에 한 타스, 타스라는 말 안 쓰죠. 사실은 이게 dozen이라는 말에서 이렇게 나온 건데요. 열두 개 모아가지고 한 타스라고 표현을 하고, 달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시장 갈 일이 별로 없어서 모를 수도 있는데 알아두세요. 삼십 개 모아놓으면 달걀 한 판이에요. 한 판 주세요. 그러면 그 안에 달걀이 네, 삼십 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또 마늘 한 접, 좀 생소할 수도 있어요. 백 개, 마늘 일일이 세지 않고 다 백 개 모아놓은 그 한 꾸러미가 바로 한 접이다라는 단위를 사용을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원자는 어떻게 세느냐? 바로 원자 일 몰은 몇 개를 모아놨느냐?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만큼 모아놓은 그런 수가 된다는 거예요. 자, 원자 일 몰은 몇 개다 외워두죠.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 이거는 상당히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그래서 어, 왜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이라는 얘기가 나왔는지 이것도 사실은 약속을 한 거죠. 우리 탄소가 그 원자량이 기준이 됐었죠. 그래서 탄소 십이를 중심으로 해서 그거의 몇 배, 예를 들어서 두 배 되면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이십사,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개수가 왜 나왔느냐? 이거를 우리가 아보가드로 수라고 하는데요. 그럼 아보가드로가 했느냐? 그건 아니에요. 아보가드로라는 과학자를 기념하기 위해서 그의 이름을 갖다 붙인 수고요. 이 숫자는 바로 탄소가 십이 그램이 됐을 때 탄소를 이것만큼 모아놓으면 탄소 십이 그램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탄소는 원자는 굉장히 작죠. 그런데 그걸 하나하나 다 모아서 이것만큼 모았을 때 그 질량이 십이 그램이 됐다는 얘기예요. 이 말은 거꾸로 얘기하면 여러분들 요거를 이용해서 탄소 하나의 원자량도 지금 계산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전체 무게가 십이 그램이다. 그런데 얘가 몇 개 있느냐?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만큼 있다. 그걸로 아보가드로 수만큼 나눠주면 탄소 각각 하나의 원자량이 나온다는 거죠. 제가 여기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는 이 유래가 어디서 나왔느냐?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이 도대체 뭐냐?
탄소를 십이 그램 만들 때 나온 그런 입자 수다. 그 어마어마한 수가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이고 이것을 우리가 아보가드로 수라고 명명을 한다라고 했어요. 이게 얼마만큼 큰 수인지는 뭐 참고서나 각종 자료에 보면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한 가지 예를 들면 사하라 사막 전체를 이 점 오 미터 깊이로 팠어요. 그리고 그 안에 모래를 다 세면 대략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만큼의 아보가드로 수만큼이 나온다고 했으니 이게 얼마만큼 큰 수인지 조금은 감이 잡힐 수 있겠죠. 예, 만만한 숫자는 전혀 아니랍니다.